이거 비행기 지금 내리면 어떻게 되냐?
자, 어디 한번 해볼까? 어우, 맵 진짜
어,
지금 내릴 수 없어.
없네.
카오.
아, 그냥 이거 만난 애들만 죽이면 되는 거야?
아, 워 모드잖아. 워 모드 안 해봤냐?
아, 오케이, 오케이. 나 이런 건 안 해봤어.
그때 해봤잖아, 우리.
재밌겠다.
일단 나 꼴등 예약.
아, 이거 총 뭐야? 와, 총 움프. <laughs>
오, 나도 움픈데.
나도 움픈데. 야,
어, 벡터 개꿀.
야, 와, 오지!
리볼버다. 얘들아, 리볼버 들고.
와, 오지! 씨발!
어, 존나 좋겠다, 우지 벡터.
야, 우지, 야, 우지 너무 부럽다.
잉, 벡터인데.
근데 성현이는 뭐 벡터 가지고 있어가지고, 벡터 든, 뭐 성현이는 벡터 가지고 있어봐야 에임이
야, 벡터 가, 가지고 있어도 뭐 실력이 고만고만한데. 뭐.
호.
병신인데?
성현이 벡터 열아홉 발 중에 일
에이미 엄마가 뒤졌는데 뭐.
뭐 임마?
점 구.
미안해. 이거 심했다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니 엄마라 했어?
아, 뭔 소리야, 저 새끼는 또.
누가 그런 심한 말을 해? 심하네.
<laughs>
정신되고 싶다.
자, 어디 있을까요?
아, 근데 나는 낙하산이 너무
오호.
먼저 우지는 새끼 벌레. <laughs>
와우!
와, 저, 너, 벡터 쓰지 마라. 왜 쓰냐?
야, 나 왜 죽이냐? 야, 금융현.
성현아, 왜 안 쏴?
빨.
게임하면 좀 조용 좀 해줄래? 장난이 아니지? 장난인 거 알지?
개꿀!
장난인 거 알지?
아, 씨발, 피가 없어.
나이스!
장난인 거 알지?
나이스! 나이스!
아, 피가
태먹, 태먹,
용아, 장난인 거 알지?
없다고.
태먹, 태먹,
그래.
개새끼야.
태먹.
근데 성현아, 어쩌라고?
응?
핸디캡이야? 그거, 그거 말고 킬 못해, 이제.
있어? 와! 와!
<laughs> 존나 놀라는 거 봐라.
아니, 씨발. <coughs> 기절아. 아니, 와!
어, 리스폰 개늦게 돼. 아, 또 움프야.
아, 씨.
아,
아, 씨. 이런, 씨.
<laughs>
씨야.
어떻게 또 움프야?
나라!
아, 피가 없어.
나이스! 나이스!
아, 저 새끼는 피 없어서 잡을 줄 알았는데.
와, 존나 치욕스러워, 씨. 양시한테 죽였어.
어! 으아!
아이, 이,
뭐야?
어, 난 움프야.
나도 움픈데.
어,
나도 근데. 아, 요즘 뭐,
이, 이,
맨날 움프.
성현아, 눈치 있게 옷
딴따란.
이,
쓰자.
어, 뭐야?
성현아, 잘 가.
어, 깜짝이야. 와, 깜짝이야.
짜란! 나이스, 나이스.
아, 하루 종일 움프야.
까비.
뭐야, 뭐, 뭐 하자는 거야?
야,
비쌀 엎드리기가 저거야?
모르겠다. 도망가면 되죠?
아.
어, 야, 이, 씨발, 양각은 아니지. 오케이, 떠.
안녕, 성현아.
기대하지 마라.
아, 저거 내 건데. 지붕 있는 거.
냠냠냠냠냠냠냠.
내 닉네임 맨날 보니까 존나
와, 이 병신 새끼.
근데?
어? 어, 뭐야, 왜, 왜 여기 있어? 따단, 따단, 어.
이서도 못 쓰냐, 등신아.
빨!
네.
우와, 이거 되게 신기하다.
와, 씨발. 오, 헛, 헛, 헛. 우와.
야, 근데 이거 보급 샷건 어떻게 쓰는 거야?
우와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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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 우,
뭐야. 왜 이렇게 킬을 못해? 현우 왜 이렇게 킬을 못해?
우와, 아, 진짜
<laughs>
아, 내 건데.
개짱나네, 씨발. 상륙작전.
우와, 안 돼, 죽었다, 이거.
왜? 왜?
오, 오, 이걸 살아.
야, 야, 야!
아, 뭐야, 저 새끼.
아, 저 쓰레기 새끼.
와, 쓰레기네.
얘들아, 하늘을 보면 내가 있을 거야. 날 잡아.
<laughs> 쟤 뭐야.
어쩌라고.
나 좀 잡아줘.
<laughs> 개불쌍해.
저 새끼 아직도 떠내는 거.
어딨어? 아직도 떨어지고 있어?
아, 이렇게.
맛있게 드시고 계시네?
아, 씨발!
냠냠, 쩝쩝, 냠냠, 쩝쩝. 빨리, 빨리 먹고 가, 빨리!
응, 빨리 먹기 어려워? <laughs> 총알 장전까지 해야 돼?
씨발!
야야, 아까 건유면 밑에 거기 시체 있어, 얘네. 야, 아직 장전 중, 장전 중, 에미사고.
에미사, 빨리!
지금 장전 중. 뒤에 있어, 나무 뒤에. 움직인, 안 움직였어, 아직. 뒤에 있어. 도망간다.
으,
이게 왜?
아, 이걸
야,
이게 왜?
지지.
이게 왜?
이걸 지냐. 야,
아니, 이게 왜? 아, 아, 성현, 핵 쓰지 말라니까, 이 씨발, 진짜 쪼꼬지
누,
개소리야,
새끼야.
누구 또, 누구 또 낙하산 타고
저건 또.
<laughs>
움직이고.
어?
누구야?
<laughs> 누구 낙하산 타고 또 움직이고 있어.
씨발, 저건 뭐야, 또. 뭐하는 새끼야, 저거는.
나 누구야? 그래서,
어, 뭐야. 어, 이거 왜 들어? 이걸 왜 들어?
어, 뭐야, 얘.
잠깐만, 양.
와, 샷건 개쓰레기네, 이거.
우와. 제발.
아, 나 벡터
와, 네.
나라, 나, 이거, 어, 왜 안 돼!
모르겠어.
어, 제발.
안 돼! 아, 나
Nice,
벡터 어떻게 쓰는지
장전 중이야!
nice, nice,
모르겠어.
씨발아!
nice, nice, nice. 병신 새끼. 나 잡으려다가 뒤져줬죠? 병신 새끼죠?
아!
가스!
아, 병신.
뭐야? 오, 뭐야, 얘 왜 죽어?
나, 나에게 넘기렴.
얘들아, 나는 소금 농장에 취직했어.
Good morning.
와, 몇 명이야.
와, 이걸 뺏겨?
오예, 엄마. 와, 뒤에 있어, 이 새끼야.
와,
와, 와, 대단하다, 너도, 씨발. 제발.
아우! 나 왜 걸렸어, 씨발!
오.
오케이. 우와, 공동 일 등 안 돼. 씨발.
장난인 거 아니지?
아, 필인데! 어! 아, 아깝다.
어, 뭐야. 좀 맞았는데 피가 안 달아.
와, 필인데.
빠이빠이 짜증?
와.
와우, 그로자도 나오구나.
아유.
뭐야?
어, 일, 어, 나 일,
와, 그로자 먹었는데 매치 형.
나다 일 등! 나다! 나도, 나도 내가 이, 아, 뭐야.
일 등, 일 등, 일 등, 일 등, 일 등.
아, 뭐야,
와, 그로자
나, 그, 막, 삼 위!
공동 일 등!
먹었는데.
나 삼 위!
공동 일 등! 나이다, 공동 일
와, 일 등.
오!
등!
일 등 개꿀, 일 등 개꿀.
와. 나이스, 개꿀, 개꿀, 개꿀.
아니, 와, 그로자
응,
응,
먹었는데.
재밌어.
일 등, 응, 일 등,
존나 재밌어.
그로자, 아, 그로자 나왔어.
응, 일 등, 응,
야, 에미사고밖에 안 나와, 왜?
마지막에, 마지막에 그로자 나왔어, 나.
응, 일 등,
아, 근데, 와,
아,
어, 그러자 나왔는데
그로자 먹었네.
등.
뭐 됐죠? 뭐 됐죠?
그러다 나오면 뭐하죠? 그냥 일 등이죠.
음, 뭐 됐죠?
에스엠지로 일 등 했죠?
음, 뭐 됐죠?
흑수저, 흑수저로 일 등?
다시 만든다.
개꿀, 씨발, 개꿀.
흑수저 일 등, 흑수저 일 등. 박성현은 에미사고 쳐먹고 일 등 했죠?
에이알, 에이알 하고 싶은데. 에스알은.